주식홍삼 급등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로봇 관련주 중에 대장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업 하나를 소개를 해 드릴 텐데, 소개 이전에 일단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주식 투자로 손쉽게 수익 내는 법 세 번째 방법도 영상 후반부에 준비를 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노란봉투법 주 4.5일제로 인해서 최근에 로봇 관련주들이 상당히 좀 두각을 나타내줬어요. 그렇죠? 정책 수혜주로 지금 급부상을 해가는 모습들이 연출이 좀 되고 있습니다. 로봇 관련주의 질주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 부분 높다고 좀 보시면 좀 되실 것 같고, ETF 로봇 관련주를 보시더라도 거의 뭐 3개월 내 뭐 40%, 39%, 26% 그렇죠? 뭐 3, 40% 올라가는 애들이 수두룩해요. 근데 우리는 ETF보다 로봇 관련주 중에서 대장주를 골라가지고 색출해가지고 거기서 수익을 크게 내야 되겠죠. 그렇죠? 제가 로봇 관련주를 하나 소개를 좀 해드린 영상도 있었고요. 그렇죠? 어저께인가요? 지난주에, 그렇죠? 지난주에 반도체 기업 시장 주도 섹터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필옵틱스 영상을 좀 만들면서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 영상 잠깐 보고 가도록 할게요.
한번 탄력받으면 무지막지하게 갑니다. 그렇죠? 세 자리 숫자 날아가는 애요. 세 자리 숫자 날아가는 애요. 그리고 나서 거의 한 반년 가까이 주가는 좀 쉬었고 지금 장기 이평선을 지금 돌리려고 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그렇죠? 그래서 유리기판을 접근하실 거면은 오늘 접근해야 되는 자리예요. 그렇죠? 오늘부터 이제부터 접근을 해야 되는데 장기 이평선 돌리기 시작했고요. 그렇죠? 주봉 흐름상 봐도 20주선 지금 안착을 해놓는 자리죠. 위쪽으로 땅 빵 열려있죠. 그렇죠? 매물이 없습니다. 주식 투자를 손쉽게 수익을 내시려면은요, 위쪽으로 매물이 없어야 되고요. 시장에서 지금 수급이 쏠리고 있는 섹터에서 가능한 종목들, 그렇죠? 선발대 설 수 있는 대장주 애들을 공략을 하는 게 가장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요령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 중에 필옵틱스가 그 선두에 또다시 설 수 있는 위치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자, 보셨죠? 그렇죠? 그 종목 제가 35,000원대 방송으로 말씀을 좀 드렸는데 거진 4만원 가까이 단기에 일단 10% 상승이 시작됐어요. 거진 2, 3일 만에. 근데 이제 시작점이에요. 얘는 아직 갈 길이 한참 남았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 제 영상 잘 보시면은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고 주도 섹터의 주도 종목들이 주도 종목들 위주로 영상을 많이 제작을 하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를 해 보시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로봇 관련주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설명을 해드릴게요. 현재 이쪽 섹터의 시장 관심을 많이 받는 이유, 그쵸? 일단은 물류 자동화 프로세스에서 가장 활발하게 도입이 되고 있는 로봇이 AGV랑 AMR 같은 이송수단 로봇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아마존은 이미 10년 전부터 키바 시스템을 거진한 7억 7천만 달러에 인수를 했는데 효율이 상당히 좀 좋게 좀 나타나주고 있어요. 근로자 평균 물류 순환 속도를 60분에서 15분으로 단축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로봇 관련 정책으로 도입을 해가지고 하는 이유가 다 있어요. 그쵸? 사람이 하면은 60분이는데, 그쵸? 물류 로봇으로 하면은 15분으로 거의 한 4분의 1 정도 축소를 해 갈 수 있고, 운영비 역시도 20% 이상 절감 효과를 얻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좀 되실 것 같아요. 글로벌 AGV AMR 시장 규모는요, 이제 시작이요. 로봇 산업의 성장은 2025년서부터 5년 동안, 앞으로 2030년 동안 지속적으로 증가세를 나와요. 그렇죠? 지속적으로 성장세가 나타나주고 있고, 네, 대수 전망도요. 대수 전망도 비례해서 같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기업은 로보스타입니다. 로보스타인데 거진 로봇주 중에서 대장 역할을 해가는 종목 중에 하나로 인식을 하셔도 돼요. LG전자 계열사 기업이에요. 그렇죠? 전방 제조업의 구조적 자동화 수요에 기반해가지고 사업을 좀 진행을 좀 해가고 있고요. 주요 사업은 직각 좌표 로봇하고 다관절 로봇, AGV, 그쵸? 얘가 대장 역할을 해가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쵸? AGV 자동 이송 로봇 등 산업용 제조 로봇을 만들고 있다고 좀 보시면 되고, 노란봉투법 최대 수혜, 일단은 뭐 정부 정책 수혜주에서 일단은 대장 역할을 해가고 있습니다. 기관 외국인 현재 폭풍 매집 중에 있는데, 차트를 보면서 주가 움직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좀 할게요. 로보스타가 보시면은 신고가를 뚫었어요. 그쵸? 3만원을 뚫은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음봉으로 한번 흔들었습니다. 35,000원짜리. 근데 그 자리를 다시 한번 소화하면서 갈 길이 멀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그쵸? 매물대가 지금 쌓여있는 자리를 엄청난 매수 거래량으로 인해 가지고 폭등을 시켰다는 것은요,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위쪽 매물대 다 소화를 해 가겠다는 의미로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그쵸? 단기간에 급등해 가지고 얘가 지금 단기 가열 국면에 걸렸습니다. 3일 동안 단일가 호가로 주가가 움직일 거예요. 그냥 내일 시초가 그냥 매수해 두세요. 그쵸?
매수를 해두시면은 위쪽 물량 하루 이틀 지난 다음에 소화를 천천히 해가면서 주가는 움직일 테고, 단일호가 끝나는 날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을 뽑으면서 치솟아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 부분 높습니다. 얘는 로보스타는요, 지금 이제 신고가 자리, 그렇죠? 2년 2023년의 신고가 자리를 이제 막 뚫기 시작한 위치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되실 것 같고, 월봉상 봐도요, 그렇죠? 월봉상 봐도 올라서겠죠, 그렇죠? 여기 저항대였는데 지금 거래는 슬금슬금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뚫는 자리에서 거래가 그렇게 폭발적으로 이 앞전 매물대 거래량처럼 폭발적으로 늘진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얘는 그냥 쉬지 않고 계속 계속 들어 올릴 가능성이 다분한 국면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국면에서 월봉상 봐도 신고가 흐름이 계속 나타나 줄 수 있다. 위쪽으로 확 확 열릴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다른 얘는 오늘 로봇주 애들이 크게 다 상승을 해가는데 얘는 2, 3% 올라간 이유는요, 먼저 쳤기 때문이에요. 먼저 친 이유는 얘가 대장이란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얘는 며칠 쉰 다음에 다시 다시 제 자리를 찾아가면서 주도주, 대장주 역할을 해갈 가능성이 상당 부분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쉽죠? 그쵸? 기관 애들 폭풍 매집, 외국인들 폭풍 매집. 뭘 매수할 거야? 이런 종목 매수 안 하면요. 그쵸? 쫄지 마세요. 지금 시장 수급은 로봇주로 다 쏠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느냐? 전혀 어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전에 제가 이제 주식 투자 손쉽게 수익 내는 법 세 번째 방법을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일단은 역배열을 제외를 하라. 그렇죠? 역배열을 제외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아직 충분히 다 하지 못한 차트 유형입니다. 그렇죠? 개미들이 많이 물려있는 차트 유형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일단은 주가를 올리는 거는 외국이든 기관이든 아니면 제3의 큰 손 세력이든 돈을 갖고 있는 애가 들어 올리는데, 걔는 지네들 물량을 다 확보를 못했는데 주가를 올려줄 필요가 없잖아요. 상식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정배열을 만들어가는 초입 국면이 세력들이 물량 확보를 매집을 충분히 해놓은 위치이기 때문에 그때서부터 이 섹터가 시장 주도 역할을 해갈 수 있는지, 주도주 역할을 해갈 수 있는지를 그때 판단하고 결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역배열만 제외를 해도요, 시장 2000개 종목 중에서 절반은 다 제외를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럼 나머지 그 중에서 또 승률 높은 파트를 선별을 해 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요런 팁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하시면은 내가 엄한 데서 시장 주도 역할을 해 갈 수 있는 파트 제외하고 엄한 데서 주식 투자를 안 할 수 있다. 그렇죠? 그러면은 로보스타 어떻게 공략을 해야 돼? 어려워하실 필요 없고, 주식홍삼 적고 로보스타 적고 010-8132-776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무료로 대응 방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기회, 이 찬스 잘 활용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로보티스에 대한 로보스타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